솔직히 우리에게 유리한 판정이 있었음에도 승리하지 못한 이유를 묻는 분들이 계신데요. 하지만 오늘 한국 대표팀이 보여준 경기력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이 우승할 거라고 확신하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유이십 아시안컵에서 한국은 우즈벡을 상대로 일방적인 편파 판정을 받았음에도 오롯이 실력으로 승리를 거두며 이번 대회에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동시에 월드컵 본선행이라는 값진 성과도 이뤄냈는데요. 놀라운 것은 상대팀 우즈베키스탄 감독조차도 심판 판정이 일방적이었다는 점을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승리했다는 사실 앞에서 그의 솔직한 고백이 나오고 있으며 이 장면이 외신들 사이에서도 큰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좋아요 버튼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유이십 아시안컵에서 한국은 심판들의 잇따른 불이익을 받고 있고 이제는 한국의 적이 상대팀이 아니라 심판진이 아닐까라는 의문이 외신들 사이에서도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은 전반전이 시작된 지 겨우 사십오 초 만에 이해할 수 없는 판정으로 페널티킥을 내주며 경기 초반부터 위기에 몰렸습니다. 당시 상황을 되짚어보면 우즈베키스탄이 한국의 페널티 박스 안으로 롱패스를 보냈고 이를 처리하기 위해 홍성민 골키퍼가 빠르게 골문을 비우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우즈베키스탄 공격수 아부두가푸르 카이다로프와 충돌이 발생했는데요. 주심은 이를 두고 홍성민이 공을 건드리지 못한 채 카이다로프를 밀었다고 판정하며 우즈베키스탄의 페널티킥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판정이 명백한 오심이었다는 점입니다. 느린 화면을 통해 돌려본 결과 실제로 충돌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카이다로프가 먼저 넘어진 뒤 홍성민 골키퍼와 부딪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장면을 본 외신들은 납득할 수 없는 오심이라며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그러나 이번 대회에서는 브이에이아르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한국 선수들이 아무리 항의해도 판정이 번복될 가능성은 없었습니다. 외신들은 이를 두고 심판의 결정이 경기를 좌우하고 있다며 날카로운 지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홍성민 골키퍼가 환상적인 선방을 펼치며 위기를 넘겼습니다. 키커로 나선 우린보예프는 오른쪽 구석을 노린 슈팅을 시도했지만 홍성민은 정확하게 방향을 읽고 손끝으로 막아내며 실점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선방 덕분에 한국은 초반 분위기를 되찾았지만 문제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외신들은 여전히 이번 대회에서 한국이 반복적으로 오심의 피해를 보고 있다며 강하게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공격 상황에서 우즈베키스탄 수비수가 페널티 지역에서 명백하게 핸드볼 반칙을 범했지만 심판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한국에게 쉽게 페널티킥을 선언했던 것과는 정반대의 판정이었는데요.
이러한 이중 잣대에 대해 외신들은 이 정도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의도성이 보이는 패턴이라며 강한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심판진의 수준이 국제대회에 걸맞지 않다는 지적도 잇따르고 있으며 공정성 논란이 대회 전반으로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 결국에는 이번 대회에서 한국이 넘어야 할 가장 큰 장애물은 상대팀이 아니라 일관성 없는 심판 판정이라는 목소리가 더욱 힘을 얻고 있습니다. 전반 십팔 분 온사이드 판정이 애매한 장면 속에서 우즈베키스탄이 세트피스에서 선제골을 기록하며 앞서 나갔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투크사노프가 헤더 슈팅을 시도했고 골문 바로 앞에 있던 아실벡 주마예프가 이를 다시 머리로 받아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주마예프의 위치가 온사이드인지 여부가 상당히 애매했음에도 심판은 별다른 확인 없이 득점을 그대로 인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우즈베키스탄이 앞서 나갔지만 한국은 실점 이후 오히려 경기 흐름을 완전히 장악하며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외신들은 한국이 이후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며 우즈베키스탄을 뛰어넘기 시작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전반 이십육 분경 한국이 마침내 균형을 맞췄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윤도영의 정교한 크로스가 수비수와 골키퍼 사이의 좁은 공간을 정확히 파고들었고 이를 놓치지 않은 신민아가 재빠르게 공을 밀어넣으며 스코어를 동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후반 십일 분경 한국은 다시 한번 세트피스로 득점을 만들어내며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에도 시작은 윤도영의 발끝에서 나왔습니다. 프리킥 상황에서 윤도영은 마치 수를 읽듯 공의 궤적을 설계했습니다. 그의 오른발에서 떠난 크로스는 강렬하면서도 부드럽게 곡선을 그리며 날아갔고 마치 신민아의 머리를 찾아가는 듯한 정확도로 배달되었습니다. 신민아는 이를 강력한 헤더로 연결하며 역전골을 터뜨렸고 경기장은 환호로 뒤덮였습니다. 외신들은 윤도영의 크로스에 대해 그저 킥이 아니라 예술 그 자체였다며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그의 킥은 단순한 패스가 아니라 상대 수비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경기 흐름을 바꾸는 마법 같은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윤도영이 보여준 클래스는 그가 왜 프리미어리그의 브라이튼과 계약이 임박했는지를 여실히 증명하는 장면이라고 외신은 전했습니다. 경기를 완전히 뒤집은 한국은 후반 십육 분 김태원의 추가골로 승부에 쐐기를 박았습니다. 역습 상황에서 정확한 침투 패스를 받은 김태원은 순식간에 상대 수비 라인을 돌파하며 골키퍼와 일 대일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마치 시간이 느려진 듯 김태원은 상대 골키퍼의 움직임을 냉철하게 관찰했고 한 발짝만 더 내디디면 슈팅 타이밍이라는 걸 완벽히 읽고 있었다고 외신은 표현했습니다. 그의 선택은 강한 슈팅이 아니었습니다. 김태원은 부드럽지만 치명적인 한 번의 터치로 공을 골키퍼 머리 위로 가볍게 띄웠습니다. 로빙 슈팅은 우아한 곡선을 그리며 날아갔고 골키퍼는 이를 막기 위해 몸을 던졌지만 공은 이미 그의 손끝을 벗어난 뒤였습니다. 느리게 떠오른 공이 골망을 스치며 떨어지는 순간 한국 벤치와 관중석은 환호로 뒤덮였습니다.
외신들은 이 장면을 두고 완벽한 칩샷, 예술과도 같은 감각적인 피니시라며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김태원은 마치 계산된 공식처럼 골키퍼의 위치와 공의 궤적을 예측했고 완벽한 마무리였다고 외신은 전했습니다. 그러나 디펜딩 챔피언 우즈베키스탄의 저력은 무서웠습니다. 후반 사십오 분 우린보예프가 추격골을 터뜨리며 점수차를 한 골로 좁혔습니다. 그리고 후반 추가 시간 사 분이 주어진 가운데 한국은 경기 종료까지 단 십사 초를 남겨둔 상황에서 카이다로프에게 극적인 동점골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우즈벡의 골로 경기는 원점으로 돌아갔고 결국 승부는 연장전으로 돌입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승자는 한국이었습니다. 승부차기에서 한국은 김태원과 김호진, 하정우 선수가 침착하게 득점한 반면에 우즈베키스탄에서는 단 한 명만 성공했고 최종 스코어 삼 대 일로 승부가 갈렸습니다. 수차례 불리한 판정을 받았음에도 한국은 이를 극복하며 실력으로 승리를 쟁취했고 마침내 월드컵 본선행 티켓을 손에 넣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이 보여준 위기관리 능력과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집중력에 대해 외신들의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니쇼노프 우즈베키스탄 감독은 경기가 끝난 뒤 자신들에게 유리한 판정을 인정하며 자신의 생각을 고백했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이번 경기에서 우리에게 유리한 판정이 있었다는 사실을 부정하지는 않겠습니다. 예상치 못한 페널티킥 기회를 얻었고 여러 차례 우리에게 유리한 판정이 내려졌다는 점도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한국을 이기지 못했느냐는 질문에 대해 저는 이렇게 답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운이 좋게 연장전까지 가고 승부차기까지 버틸 수 있었지만 패배의 이유를 단순히 운이 나빴다고 돌릴 수는 없습니다. 경기 내내 한국은 우리를 압도하며 주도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유리한 판정이 없었다면 연장전까지 가는 기회조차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한국은 우리가 예선에서 맞붙었던 팀들 중 가장 강한 팀이었습니다. 정교한 볼 패스, 빠른 전개, 그리고 제공권을 활용한 공격력까지 모든 면에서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런 경기력을 고려하면 한국은 이번 대회에서 충분히 우승할 수 있는 전력을 갖춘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한국을 넘지 못하며 월드컵 진출에 실패했지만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실력을 키워 한국을 당당히 넘어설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이번 패배를 받아들이고 더 강해지기 위해 노력하는 것만이 우리가 나아갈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외에서는 이 같은 반응을 보여주었고 좋아요와 무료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함에 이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월드티비였습니다.